그 이후로 저희 그런 얘기 안 하죠. 네, 안 하죠.
그렇죠. 상처니까.
상처니까.
음.
사고 나면 그렇게 하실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시쯤에가 좀 사고가 연달아 좀 많이 났었잖아요. 괌뿐만이 아니라.
음. 갑자기 든 얘- 생각인데 그 괌사고 때 이제 살았던 승무원 중에 한 명이 지금도 다니는 거 알죠?
어.
아, 알죠.
알죠.
음, 음.
어. 그 승무원이 어쨌든 이제 회사에 자기 복귀를 하겠다. 그래서 이제
음.
음.
사무실로 비행을 못 하니까 그래서
네네네네.
예.
사무실로 오게 됐는데 제가 훈련원 강사할 때 제 후배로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같이 근무를 했는데 우리가 나중에 사석에서 무슨 뭐 얘기, 얘기하다가 물어봤어.
아.
어떻게 다시 복귀를 할 마음을
그러니까 사실
음,
했냐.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대단하다.
어, 그래, 그쵸, 내 말이.
트라우마가 생기잖아요.
어, 그래서 물어봤더니 이러는 거예요.
음.
본인이 의자랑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안전벨트 맨 상태로 어딘가 튕겨서 나와 있었는데, 눈을
네네.
어.
뜨니까 숲속에 있었대요, 자기는. 누가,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누가 날 구하러 오나, 이제 뭐 자기가 다쳤지만 그때는 뭐 아프고 뭐 이런 것도 없고 눈만 떠서 누가 날 데리러 오나 하는데 어디서 멀리서 뭔가 사각사각 사람 이렇게 발자국 소리 같은 게 들려가지고
음.
<gasps>
어.
얘가 help me, help me 그랬겠지. 이제 구해달라 했는데 그게 구일일 이제 구일일 그 구조대가 와서 자기를 데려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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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어, 어.
음.
근데 나 그때 딱 듣고 알았어. 이 구일일 구조대원의 이 기지가 엄청 대단하다라는 게 딱 그러더래. 데리고 가면서 이게 이 뭐 이렇게 침대 같은 거에 데리고 가면서
음.
스트레처에.
close your eyes 딱 이러더라는 거야. 눈을 감아.
어. <gasps>
음.
그래서 얘가 생각해 보니까 타고 있는 침대가 구급차에 타야 되잖아요.
아.
근데 그게
그쵸.
그렇죠, 그렇죠.
현장하고 가까운 데 있었던 거죠.
어, 어.
그러니까 그 현장을 보지 말라고.
음, 지나가야 되는 거야. 음.
보지 말라고.
아.
그래서 얘가 하나도 못 봤대. 하는 말이. 어.
아.
하나도 못 봤는데 만약에 자기가 그 현장을 봤다.
<gasps>
그러니까 아주 처참한 현장을 봤으면 다시 돌아올 수는 없었을 것 같대.
그렇죠. 완전 아비규환이었을 거 아니에요.
어.
예, 근데 안 봤, 못 봤대요. 그 사람이 보지 말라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복귀할 수 있었던 걸 수도 있겠네요.
음, 그래서
음.
그죠? 음.
다 이게 이제 치료받고 복귀했는데 그 세월이 약이라고 다시 비행하잖아요, 이제.
음. 그러니까요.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저희 그래서 정말 대단하시다고.
비행기를 타잖아요. 이제 사무장이잖아요.
음.
야, 대단한 것
그래서 내가
음, 음.
같아, 정말.
오, 이 대단하다 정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뭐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나 옛날부터 그런 질문 안 받아봐요. 혹시 주변 사람들 중에 야, 비행기 타는 거 안 무서워?
음.
이런 얘기 혹시 안 들어봐요?
음, 그쵸. 많이 듣죠.
음, 늘 봤죠.
어, 그럼 뭐라고 대답하세요?
음.
근데 저희는 늘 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훈련받았기 때문에 무섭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아니, 괜찮은데? 뭐 무섭지 않은데?
음.
그냥. 그리고 우리는 이 직업을 선택할 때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선택하지 않았나요?
그쵸. 응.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두렵거나 무섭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예전부터 누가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주변에 교통사고 나서 죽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 뉴스를 보면 어 막 어 강풍이 불어서 뭐 태풍이 왔는데 어떤 간판이 떨어져서 맞아 죽는 사람도 있고
아, 매일매일이 사건 사고인데. <laughs> 음.
벼락 맞아 죽는 사람도 있어요.
벼락 맞아 죽는 사람도 있고. 내가 그래서 얘기를 하지. 비행기 사고도 그냥 그런 여러 사고 중에 하나예요. 내가 비행기를 탄다고 더 많이 사고가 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음.
음.
택시를 탄다고 더 많이 사고 나는 것도 아니야. 그건 내 운명이잖아, 사실은.
음.
그래서
다만 한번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라는
크게 나는.
아, 그렇지.
음.
그 점이 있긴
그게
음.
하죠.
그렇죠. 그게 좀 안 좋은 건데.
맞아요.
아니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 일을 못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비행기 타는
음,
음,
순간 그냥 이게 비행기가 움직인다는 생각이 없이 그냥 어떤 공간, 우리가 일하는 공간에 들어간다는 느낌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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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내가 승객으로 갈 때는
음.
음, 음.
약간 긴장될 때도 있어요. 좀 turbulence가 있거나 <laughs> 이착륙할 때 좀 약간 좀 강풍 불고 이럴 때는 어, 괜찮나?
아, 진짜? 진짜? 어, 어. 응, 어,
막 창밖에 보고 이러는데 막상 내가 점프시트에 앉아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승무원으로 갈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승객으로 탈 때도 꼭 착륙할 때 우리 고개 숙이고 앞으로 이렇게
음. 레디 포지션 <laughs> 훈련돼 있군요.
레디 포지션. 딱 배운 거.
조용히 혼자 막.
어, 근데 맞아요. 중요해요, 사실.
음, 음, 중요해. 맞아.
음.
그다음에 구일일 사태.
네, 구일일 사건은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에 뉴욕의 그 상징과도 같았던 월드 트레이드 센터를 비행기 두 대가 납치가 돼서 예, 부딪히면서 무너졌던 아주 희생자가 굉장히 많았던 사건이에요.
맞아요.
그죠?
테러였죠.
네.
음, 테러. 맞아요. 우리 구일일 이후엔 또 어떤 변화가 있었었죠? 혹시 기억나세요?
뭐 조종실 문이 바뀐 거 일단.
출입 절차.
어, 맞다.
조종실 문이 예전에는
맞다, 맞다.
아, 맞아요.
그냥 일반 문이었는데 지금 방탄문으로 바뀌었잖아요.
방탄으로 바뀌었지.
그죠?
맞아.
음.
출입 절차도
그리고 들어갈 때 출입 절차가 달라졌죠.
출입 절차, 예.
맞아요. 그리고 미국 들어가기 굉장히 복잡해졌어요.
어, 나 너무 힘들어.
아우, 너무 힘들어.
보안 검색이 한참 걸렸어요.
보안검색, 어, 그리고 보안검색 너무 강화돼가지고, 막 우리 뭐, 신발 밑에도, 신발도 벗어라, 뭐, 자켓도
맞아요. 음. 음.
어, 맞아요.
벗어라, 뭐, 무슨 뭐, 배터리도 안 된다, 뭐도 안 된다, 뭐, 다 분리해라, 뭐, 이런 거, 뭐, 노트북도 다 따로 빼라, 이런 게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네, 맞아요.
그전에는 없었잖아요. 그 이후에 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주 절차가 진짜 따로 생겼어요.
그쵸?
그죠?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 미주 절차가 점차 확대돼서 예전에는 헤어스프레이 이런 거 걸리지 않았는데 홍콩에서 딱 나오는데 승무원 헤어스프레이 딱
전 노선.
음, 음, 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뺏기고 뭐 이런
어,
음, 음.
적도 있었어요.
어.
그게 홍콩이랑 영국이랑 인도 이런 데가 좀 더 강했어요.
아, 강해요.
그게 영국계 계열의 나라들이 그게 좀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강해요. 그래가지고 비슷한 그런 예, 규정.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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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승무원들은 알다시피 약간 승객보다 규정이 약간 완화돼
맞아. 어.
음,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봐줬잖아요.
예, 맞아, 맞아.
근데 그 나라 세 군데는 절대 안 봐.
음, 음.
거기에
맞아요.
음.
스프레이 다 빼라 그러고.
맞아요.
어.
사실 사고라는 건 나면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특히 그 사고가 저한테 나가면 안 됩니다.
음.
<laughs> 그래서 우리가 사실 매뉴얼대로 지켜야 되고 안전 규정을 지켜야 되고 우리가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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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열심히 교육을 받고 하면서 지켜야 되는 게 맞지만 진짜 예기치 못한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그리고 그런 안전사고는 절대 나한테 일어나지 않을 거란 믿음을 가지고 <laughs> 행복하게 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현재라는 단어가 present라는 선물이라는
선물.
그러네.
음, 음, 음.
의미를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네요, 맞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